해운대 조선호텔 앞입니다. 해운대 조선호텔 앞이고, 오늘 음식을 두 개 정도 먹었는데 산책을 하면서 어, 먹은 음식에 대한 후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켰습니다. 아, 점심이랑 저녁을 먹었는데 점심은 이제 남포 쪽에서 버거스 올마이티라는 버거집에 가가지고 싱글 치즈버거 세트를 먹었어요. 먹었는데 브루스 올마이티 약간 따라한 것 같은데 상호명이? 근데 개인적으로는 어, 버거스 올마이티 버거는 음, 제 기준에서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 그냥 프랜차이즈 버거보다는 좀 가성비를 떠나서 좀 순수하게 맛으로 평가를 한다면 좀 떨어집니다. 예. 떨어진다고는, 떨어진다는 표현이 좀 정확한가? 떨어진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떨어진다라는 극단적인 표현은 제가 원래 잘 안 쓰려고 그래요. 음, 떨어진다기보다 좀, 어, 애매한 것 같아. 예. 어, 아주 새로울 거면 아주 새롭던가, 아니면 뭐 새로움을 포기한다면 그냥 뭐 가격값을 충분히 할 정도로 알찬 구성이라든가 음식이 그랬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그런 아쉬움을 남깁니다. 감튀 같은 경우는 거기 뭐 하인즈 케찹 이렇게 찍어가지고 먹었어요. 제가 원래 하인즈 케찹에 찍어 먹는 감튀를 시킨 게 아니고 그 있어요 또 그 치즈 감튀라고 치즈 감튀 시켜가지고 먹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케찹에 찍어 먹는 것만 못하다 해가지고 하인즈 케찹을 펌핑 해가지고 찍어 먹게 되더라고. 찍어 먹었는데 감튀는 뭐 그냥, 그냥 전향이었는데 버거 같은 경우는 좀 아쉽더라고. 어. 제가 식도락가가 아니에요. 제가 이번에 여행 와서 느낀 게 식도락에 대한 어떤 그런 집착이 별로 없습니다. 잘 먹는데 원래 잘 먹고 다녀요. 잘 먹고 다니는데 또 이렇게 제가 쓰는 스킬이 딱 이제 네이버에다가 검색을 합니다. 일단 자갈치 시장 맛집 치니까 바로 버거스 올마이티가 뜨더라고. 부산 그거 그거 시그니처 버거인가 봐. 그래가지고 이제 시켜서 먹었죠. 먹었는데 패티나 빵이나 걍 그랬다. 예. 총평을 하자면 걍 그랬다. 어, 걍 그랬다. 뭐 씨, 어? 있어요. 그런 프랜차이즈 제가 좋아하는 거. <clears throat> 맥도날드에서 뭐 그 샹하이 트위스트 버거, 샹하이 샹하이 그 트위스트 버거 있잖아. 그거랑 아니 뭐 버거킹 가가지고 뭐 그거 있잖아. 그 뭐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버거킹에서 그 남자들이 먹는 거 있어요. 그 껌해가지고 양 좀 많고 먹물 뿌린 거 그런 느낌으로다가 주로 먹고 다녔는데, 아, 버거스 올마이티 버거는 뭐 그 두 프랜차이즈에 비하면 개인적으로 저는 막 이렇게 강추는 아닌 것 같아. 그냥 원래 다 그렇게 사는 거지 뭐. 한번 속아가지고 먹고 후회하고 돈 아깝네 뭐 이런 생각도 좀 한번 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거죠. 하는 건데, 아, 해운대 아무도 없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혼잣말 해도 아무 들을 사람도 없고. 철수했어요 오늘. 저는 영희 하고 있습니다. 언어 유희 오졌지 방금 또. 야, 철수와 영희. 뭐 여튼 그리고 두 번에 지금 두 번째로 제가 간 곳이 매초라는 곳이 매초. 매초라는 혼술집인데 검색을 했어요. 또 제가 그 인터넷으로 해운대 왔으니까 또 이제 또 어? 혼술을 하러 한번 가야겠다 해가지고. 근데 뭐 대부분 추천하는 곳이 뭐 이렇게 바로 돼가지고 좀 이렇게 가성비 측면에서는 딱 봐도 좀 아쉬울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막 오만 원 넘어가니까 혼자 가서 오만 원이면 돈지랄이죠. 왜냐면은 난 알거든. 혼술집 몇 번 가, 가봤기 때문에 어차피 몇 입 먹으면 배부르고 술은 뭐 어? 알코올인데 와인 뭐 이런 거 조질 수 있지, 와인바 가가지고. 근데 와인바는 또 없어요. 대부분 칵테일 뭐 뭐 알지? 또 섹스 on the beach 이런 거. 비치 오니까 또 생각이 나가지고 Sex on the beach 언급 한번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어, 매초가 그래도 가성비도 좋고 일단 해운대 혼술집 하면은 제일 먼저 떠. 거기 사장님이 좀 점잖으신 분인 것 같아. 젊고 아 잘생겼더라고. 미남, 미남이야, 미남. 딱 얼굴을 보자마자 러브홀릭의 강현민이 딱 떠오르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신청곡도 받아주셔가지고 강현민의 늘 신청했습니다. 그랬더니 한참 지나가지고 나오더라고. 내가 신청한 곳이, 신청한 곡이. 들으면서 이제 뭘 먹었냐. 거기 또 시그니처 메뉴가 있더라고. 또 명란 감자전이랑, 근데 오늘 또 밥을 좀 너무 안 먹은 것 같아가지고 김치찌개 세트 시켜가지고 이제 파오처럼 대선에다가 해서 먹었습니다. 도합 이제 삼만 사천 원 내고 먹었는데, 혼술집에 뭐 제가 서울에 있을 때도 혼술집 뭐 이것저것 가봤죠. 가봤는데 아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일 차로 딱 그 알지? 일 차로 그 어? 뭐 배 좀 채우고 삼각김밥 이런 거 먹고, 어? 주머니가 좀 이제 허전하다 싶으면은 아, 대선에다가 그냥 해운대 왔음께 조져야겠다잉 이러면서 대선에다가 그냥 명란 감자전 정도 하나 먹으면은 제가 봤을 때 딱입니다. 그냥 손님이 오늘 비수기라 그런지 평일이, 아, 평일 아닌 주말이구나 오늘. 손님은 별로 없었어요. 손님 별로 없었고, 어, 여자 하나 있더라고. 여기 근방에 주민이신 것 같아. 이제 그분이 신청한 신청곡들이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아주 많이 나왔어요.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내가 신청곡을 네 곡을 신청했는데, 신청곡 네 곡이면은 여러분 한 삼십 분 걸리지 않겠어요? 일반적인 시각으로?
해운대구 관광시설 관리사업소에서 알려드립니다.
알았다 알았어 임마 새끼야. 어?
해수욕장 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라며 칠 인 이상 사적 모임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알았어. 하, 여기서 어떻게 코로나가 없냐 이렇게 넓은데 임마. 어? 바이러스 다 날라가요 지금 바람 때문에.
격발 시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산통 깨고 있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해수욕장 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라며 칠 인 이상 사적 모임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산통 팍팍 깨집니다 막. 어? 고마 쉐리들 막. 어? 알았어 임마. 안 써도 검사도 안 할 거잖아 어차피.
격발 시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과태료 또 낸다. 아, 하여튼 이게 코로나가 산통 다 깨고 있습니다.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튼 뭐 이야기하고 있는데, 아 오늘 참 그래요. 어디까지 얘기했지? 매초에서 여튼 어? 명란 감자전이랑 먹었어요. 그거 김치찌개 그 세트.
냉정하게 맛평가를 하자면 명랑 감자전은 괜찮습니다. 아, 한 만 이천 원 했나? 근데 만 삼천 원? 만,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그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김치찌개 세트는 어 제가 밥을 안 먹기 때문에 시킨 거예요. 햇반, 햇반 주시더라고. 햇반이랑 뭐 그 고기랑 이제 스팸 넣은 김치찌개랑 주시는데 배 좀 터지는 줄 알았고, 어 김치찌개 세트 같은 경우는 제 사견으로는 굳이 뭐 여기서 먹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냥 본인이 탄수화물 중독자다, 어? 밥을 꼭 먹어야겠다, 오늘 밥 한 끼도 안 먹었다, 이러다가 뭐, 어? 그 뭐야 대사증후군 올 것 같다, 그러신 분만 이제. 근데 흰밥이 또 대사증후군에 또 그게 아주 그냥 직방이거든. 그래서 괜히 먹었나? 여튼 아, 근데 밥을 한 끼는 먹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어, 그래가지고 햇반에다 시킨 거예요. 또 시켜가지고 이제 파오우처럼 쿰척쿰척 대면서 혼자 먹었는데 쿰척쿰척한 보람은 느꼈어요. 왜냐면은 일단은 혼자 가서 먹어도 눈치가 전혀 안 보이고, 그 사장님이 여럿이 오는 걸 싫어한대. 막 이렇게 떼거지로 와가지고 막 우리가 남이가 막 이러면서 주정하면서 그런 사람도 있어요 또. 그런 거를 이제 지양한다고 거기 이제 블로그 같은 데 보면은 블로깅을 해놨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뭐 저는 믿고 갔습니다. 믿고 갔는데 딱 이제 세 분이서 저 포함해가지고 먹고 있었죠 또. 어? 남자 하나, 여자 하나, 홀코 하나 이래가지고, 홀코라고 표현하니까 약간 조금 역겹네? 여튼 가지고 이제 뭐 제일 좋은 거는 이제 분위기가 좋아, 분위기가. 어. 제가 영상에다가 이제 이미지도 삽입을 할 수도 있어요. 제가 또 귀차니즘이 없으면 편집해가지고 이미지 또 이제 삽입을 할 생각을 갖고 있어요 또. 가지고 가게 이렇게 메뉴랑, 어? 알지 또? 한다면 하는 남자인 거? 그 뭐 그 뭐야 그 씨, 브루스 올마이티 버거 그거는 제가 또 영상 올렸잖아요. 또 올렸는데 뭐 호응 없을 거란 거 압니다. 아는데 저는 이제 맛평가 냉정해야 된- 된다고 생각해. 먹으러 가는 곳이니까. 근데 이제 혼술로 치자면은 어쨌든 여기 두 번째 어, 매초라는 곳은 딱 목적 적합한 곳이었던 것 같아요. 가서 그냥 어, 대선 한 병 땡기고, 참고로 한 병 다 못 먹었습니다. 한 오분의 사 병 먹은 것 같아. 그리고 뭐 이제 그 음악 신청한 거 들으면서 이제 쿠퍼액 한번 쏴주고 뭐 이렇게 하는 거죠 또.
어, 제가 신청한 곡 네 곡은 다 들었습니다. 팝송이었는데 대부분 이제 사장님이 좀 강현민 느낌이 나더라고. 그래서 강현민의 늘 일단 신청하고 세 곡이었구나. 씨. 스팅의 어? Every Little Thing She Does Magic 이라는 노래랑 마지막으로 이제 Smashing Pumpkins의 마요네즈라는 이제 락 음악을 딱 신청해서 들었다. 왜 락, 락 음악 위주로 신청을 했느냐? 사장님이 또 가게에다가 커트 코베인 사진을 딱 붙여놓으셨더라고. 제가 또 한때 또 락바였거든 또. 막 그 있어요 그 질풍노도의 시기에 락 음악 들으면서 막 어? 구파육 한번 또 흘리고 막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어 또 이제 또 제가 계산할 때 또 그래가지고 이제 윙크 한번 보냈지 사장님한테 이렇게 이렇게 보내면서 아, 아, 막 이렇게 했지. 그랬더니 사장님이 부담스러워 하시면서 노래 잘 들었다 그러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아, 막 이랬지 또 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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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랬지. 그랬더니 아마 속으로는 이제 미친 새끼다 라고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는데 어, 인사치레로 신청하신 곡 잘 들었습니다 이러더라고. 너무 좋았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딱 응? 우리가 남이가 한번 했더니 꺼져라 이렇게 또 마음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장난이고 좋았다고 하시더라고. 그래가지고 흡족했습니다. 또 부산에 와가지고 또 내 락 정신을 여기다가 어? 록 스피릿을 여기다가 퍼뜨린 거잖아요. 또 제가 혼자 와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달라고 제가 턱 밑까지 이게 나왔습니다. 그 발언이 어? 눌러달라 막 이렇게 할까 하다가 아직은 우리가 좀 그렇게까지 친밀한 관계는 형성되지 않았다. 그래가지고 그냥 돈 내고 딱 나와가지고 담배 한 대 싹 빨고 지금 산책하고 있습니다. 여튼 뭐 오늘 총평, 어? 맛집 총평은 맛집, 맛집이라기보다 부산 먹거리 총평 이렇게 해봤고, 저는 월요일에 올라갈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별 개수로 표현을 해볼까요? 어, 첫 번째 브루스 뭐 올마이티, 어? 마이티 마우스 버거 남포동에, 거기는 제가 별 다섯 개 중에 아, 별 두 개. 미안하다. 어, 미안해. 별 두 개 줄게. 어, 더 후하게 주고 싶은데 아, 잘, 잘 모르겠어. 버거가 좀 이렇게 좀 이렇게 sweet한 맛이 좀 더 스윗한 남처럼 sweet한 맛이 좀 더 나게끔 만들었으면 제가 조금 더 이제 별 개수를 올려줬을 텐데 스윗한 남이 좋아하는 맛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짭짤합니다. 짭짤하고 그냥 뭐 뭐 그 거기서 좋아할 것 같아. 미국 이런 데서 어, 그런 그런 아메리칸 스타일의 거였고, 두 번째 간 매초라는 곳은 별 다섯 개 만점에 별 삼 점 오 개. 어느 정도 후한 거죠. 어? 십 점 만점에 칠 점인데 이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좀 냉정하게 평가를 하자면 분위기 가미하면은 별 한, 어? 삼 점 팔 개까지는. 하, 십사롱 가능이다. 십사롱 가능. 샹따록 가능이다. 샹따록 가능. 제, 제 생각에는 근데 솔직히 혼술집을 누가 막 어우 너무 맛있다 막 이러면서 가는 거 아니잖아. 분위기 딱 보고 가격대 딱 형성된 거 보고 어? 얼마나 부담스러운가 안 부담스러운가, 얼마나 조용히 술을 혼자서 먹을 수 있는가, 뭐 이런 걸로 평가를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근데 어 감자전은 맛있었습니다. 감자전은 괜찮았어. 감자전은 뭐 일단은 그리고 제 생각에는 다른 그 해운대 다른 해운대 혼술집에 비해서는 가성비는 확실합니다. 다른 데 비싸. 찾아봐, 찾아보면은 근데 누가 볼 수도 있겠죠. 찾아봐. 나도 검색 많이 했다. 어? 네이버로 검색 많이 했는데 다른 데도 물론 좋은 데가 있겠죠. 근데 가격대가 바로 그냥 변실금 나오는 가격이야. 그냥 바로. 어? 변비 탈출하는 가격이에요. 그냥 보는 순간. 어, 오늘 약간 좀 입이 풀렸네. 오늘 약간 또 입에다 못 달았네 또. 야, 방금 웃음소리 들었어? 내 개그 터진 거야 방금 또. 그런 건 아니고, 아닙니다. 예, 그런 건 아니고 제 생각엔 그래요. 맛평가 냉정하게 갑니다. 아무튼 해운대의 밤은 이렇게 끝나가고 있고, 제가 좀 방송 많이 올렸는데 어, 느끼는 점이 그 경주에서 제가 그 번지 머신 한 거 있어요. 또 번지 한번 조진 거. 근데 그게 의외로 이제 제, 제 방송 중에서는 그나마 공전의 히트를, 아, 모르겠어요. 사람들의 취향이나 심리 이런 걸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쯤 되니까. 저는 그거 그냥 쇼츠로 한번 올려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요즘 사람들이 약간 분노 게이지가 이제 가득 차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번지 기계를 많이 때리고 싶, 싶나 봐, 요즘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이제 지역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번지 기계를 때리고 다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관리사업소에서 알려드립니다. 해수욕장 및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 아이러니한 게
불꽃놀이 행위 시 안전사고 및 환경오염 등이 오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거리에서 파는 폭죽을 사거나 백사장에서 불꽃놀이를 하지 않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회수는 그닥이야. 아, 조회수가 아니고 구독자 수는 그닥이야, 그닥. 전혀 일말의 변화가 없습니다. 반성하고 있고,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여튼 앞으로 좀 더 재밌는 영상을
이곳 해수욕장 및 호안 도로에서는 폭죽, 불꽃놀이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담을 수 있도록 제가 좀 노력을 해볼 거고, 편집의 힘이 또 크죠.
폭죽 및 불꽃놀이 행위 시 안전사고 및 환경오염 등이 발생하며 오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거리에서 파는 폭죽을 사거나 백사장에서 불꽃놀이를 하지 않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행 딱 갔다 와서 일괄적으로 편집을 또 이렇게 거의 타이타닉급으로 해가지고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오늘 말 많네 이 새끼 이거.